매월 해양수산 소식을 편안히 받아볼 수 있는 바다보다입니다. 여러분, 혹시 10월 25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 똑똑한 바다 구독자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10월 25일은 우리나라 최동단섬 독도의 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독도는 우리 땅을 크게 외치며 시작해볼까요? 독도는 누구 땅? 독도는 우리 땅! 그럼 저 아나운서 김민지가 전해드리는 바다보다 10월 소식 시작합니다. 전국 300개 어촌 어항을 대상으로 지역 주민 삶의 질을 높이며 지역 경제는 물론 어촌 관광 활성화를 위해 추진 중인 어촌 뉴딜 300 사업. 그 대상지 중 하나인 강화도 후포항 사업의 준공식이 지난 9월 16일 개최됐습니다. 과거 후포항은 저렴한 가격으로 밴댕이를 먹을 수 있는 밴댕이 거리로 유명했는데요. 하지만 2000년대 이후 밴댕이 어획량이 감소하면서 방문객도 급감했고 후포항 내 어업 기반 시설과 주변 상업시설도 노후화되면서 오랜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이에 해양수산부와 인천광역시는 부유식 방파제와 어민들의 작업 공간을 설치하고 파손돼 방치되어 있던 진입도로를 개선하는 등 마을 정비를 완료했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밴댕이 마을에는 다시 상가도 들어서고 관광객도 찾기 시작하는 등 지역 경제가 살아날 기미가 보이고 있는데요. 달라진 후포항으로 밴댕이 맛보러 가보시는 건 어떠세요? 해양수산부는 전북 부안의 곰소 천일염업과 전남 신안 흑산도의 홍어잡이 어업을 각각 제10호, 11호 국가중요어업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전북 부안의 곰소 천일염업은 청정해역에서 햇빛과 바람을 이용해 바닷물을 증발시켜 소금을 생산하는 전통적 방식을 고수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흑산 홍어잡이 어업은 흑산도 마을의 공동유산으로 미끼를 사용하지 않는 낚시인 주낙을 이용해 홍어를 잡는 생태 친화적인 우리 전통 어업 방식입니다. 해양수산부와 해당 지자체는 앞으로 3년간 이러한 어업유산의 복원과 계승에 필요한 예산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우리 전통 어업 문화도 보전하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어서오션 구독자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는 똑똑한 바다의 귀여운 마스코트 독도강치, 저도 많이 좋아하는데요. 대구 경북과 강원 지역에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은 귀여운 독도강치를 직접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양수산부와 해양환경공단 국가해양환경교육센터는 동해권역에서 찾아가는 해양환경 이동교실을 운영합니다. 올해 말까지 대구와 경북, 강원 지역의 1,050개 교에서 진행될 예정인 찾아가는 해양환경 이동교실은 초등학교를 직접 방문해 해양생물 짝맞추기, 해양 가상현실 체험, 바다숲 만들기와 같은 교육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특히 지역적 특색에 맞게 독도와 강치가 콘텐츠에 등장하니 보다 즐겁고 재미있게 해양환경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찾아가는 해양환경 이동교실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해양환경공단 국가해양환경교육센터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요즘 바다낚시나 서핑 등 다양한 해양활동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면서 해양 예보 정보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졌는데요. 하지만 안전한 해양활동을 위해 확인해야 할 파고, 바람, 물때, 수온 등의 정보를 어디서 어떻게 찾아봐야 할지 잘 몰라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생활해양예보지수 서비스를 이용하면 이런 불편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바다낚시, 스킨스쿠버, 서핑 등 7가지 종목의 예보 기간이 이번 달 중순부터 3일에서 7일로 확대돼 해양활동 계획 수립 시 편리하게 해양 예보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바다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최대 7일간의 예보를 확인하셔서 안전한 바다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매월 제철 수산물과 해양생물, 등대, 무인도서, 그리고 해양유물을 선정해 알려드리는 이달의 시리즈. 먼저 이달의 해양유물로는 1950년대 어업활동에서 실제로 사용했던 유리부표입니다. 유리부표는 현재 사용이 많은 스티로폼 부표 이전에 사용하던 것으로 2010년 부산 국립해양박물관 건립 당시 기증받은 소중한 해양 자료입니다. 이어서 이달의 수산물은 살이 가득 올라 가을에 가장 맛이 좋아지는 고등어와 새우가 선정됐고요. 바닷속을 화려하게 수놓는 검붉은 꽃다발, 검붉은 수지 맨드라미가 이달의 해양 생물로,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의 끝섬인 전남 여수시 연도의 소리도 등대가 이달의 등대로 선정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래전 석가모니가 득도한 후 지나갔다는 전설이 남아있는 경상남도 남해군의 세존도가 이달의 무인도서로 선정됐습니다. 10월 이달의 시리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보다의 아나운서 김민지였습니다. See you!